저기 있다.
아!
한 애들. 몇 번 맞춘 거야?
여기 우측 서쪽, 우측 서쪽.
나무에 있어요, 나무.
혹은 많이 해. 쓸데기 엄청이긴 한데.
제발.
바깥!
아, 깜짝이야.
나 죽는다!
오, 여기 앞에 사람 있다. 앞에 사람 있다. 앞에 사람 있다.
알아, 알아, 알아.
앞에 사람 있다.
여기였는 줄 몰랐어.
오, 오, 오.
아, 내 건데.
아, 뭐야, 카고였어?
걔 무기 뭐예요?
니가 좋아하는 거야.
오케이, 움프. 움프도 맛있지.
오른쪽 2층에 한 명, 1층에 한 명 들어갔었고 왼쪽으로 한 명 나왔음.
제가 여기서 만나.
와, 존나 못 잡았어 방금. 기절. 일로 와봐.
한번 기다리죠. 이거 기절이야?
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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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봐?
방 안에 있어, 방 안에.
오, 잡았다.
거기 말고. 살리는 중. 방 안에.
어디? 여기 말고? 1층?
어, 뭐야, 다 잡았네?
네, 다 잡았어.
오, 깜짝아.
어디?
있다!
어디?
어디요?
언덕!
어딘다 어디?
내 바로 앞에.
아, 너 바로 앞에 어디야? 아래쪽?
야, 폭 던지지 마! 폭이 아니었구나.
성곽이다, 성곽이다.
섬광탄이었구나.
야, 진짜 있네. 똑같은 전기로 죽을 뻔했잖아.
아, 너무 잘했다.
그냥.
공대가 제일 많네.
어?
6배율 필요하신 분. 와, 저렇게 어떻게 역시
개빠르다.
그러니까.
PC방이라서 가능한.
어, 뭐야, 여기 올라갈 수 있다. 용재.
응?
아, 기현 일로 와봐.
어? 저를 부르신다는 건.
꿀팁 알려줄게.
나?
네.
둘 다 와봐. 다 아나? 여기 올라가는 거?
어, 뭐임? 안 되는데.
거기 올라가는 거야?
어.
그 돌 이용해서 언덕 올라가는 거야?
어.
뭐? 아, 그거 알아요, 그거 알아요.
나 지금 여기 왔는데 ledge grab 성공될까봐 해봤어.
이야.
아, 네, ledge grab 아니어도 되겠는데 이거?
나 아까 그렇게 해서 올라간 거잖아요.
렛츠리가 안 되던데.
그래. 근데 너 말 안 해줬어?
렛츠그립 필요 없.
형 렛츠고를 안 하는 줄 알았죠.
형님 제 거 보고 말한 거 아니에요?
아니, 용재가 왜 말 안 해줬어? 아니, 나 지금 말하는 건데?
그래요? 그러니까 안 내 거 보고.
어, 너 아까, 나 니가 아까 했는지도 몰랐어.
그래요?
어.
둘 다 죽겠네.
어, 내 바로 앞에!
어디, 어디, 어디?
차!
어디? 어, 깜짝이야. 야, 야, 저기, 뒤에, 뒤에, 뒤에,
우와! 챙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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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챙겨! 도망가,
왼쪽이?
야, 너 조심해.
누나 쪽.
저기 있다. 야, 조심해. 어, 뭐야? 한 명이네?
아이씨, 뭐야, 한 명 끝이야?
힐템이 많은데 먹질 못해.
와, 다 처먹어, 미친.
야야야, 안 먹어줘.
아, 잠깐만, 나 1템 좀! 나 구상 하나, 구상 하나.
구상 5개.
구상,
얼마?
아싸, 새로운 뚝배기.
구상 하나, 구상 하나.
야, 이게 파밍의 재미네.
구상 하나요? 아니, 구상 하나.
야, 나 본점 못 뽑았어. 야, 나 애 진통제 좀
뒤쪽.
뭐야, 뒤에?
문 열어.
문 열어. 달려.
저기 있다. 하나 헤드. 320, 아, 230 방향. 배율도 안 남지? 오케이.
끝나고 치킨 좀 시키고 오겠다.
오케이.
아!
저기 있다.
아!
하나 헤드. 오, 뭐야?
오, 누나 맞나 보네.
야, 붕대 안아주셨는데?
근데 저희 뒤에 있는데 이거. 야, 앞만 봐도 되나?
오른쪽 언덕 내려놓은 것도 봐줄래?
네.
저기 있다.
아, 집 붙었을 수도 있어요, 감 쪽에.
야, 그러면 여기 두 명만 보고 있어봐. 딴 데 갈, 아니, 아니다.
너랑.
오른쪽 멀리서 스크 소리 난다. 들렸죠, 아까?
들렸어, 들렸어.
들리죠?
들려. 저 내려온다.
저기 있다. 내려온다.
야, 왼쪽도 깎아놓는다.
오, 뭐야!
형, 왼쪽도 깎아들고 있어요.
어, 그거 한 명 잡았어. 보는 거.
아야, 한 명 있는데?
저 오른쪽.
안 보이는데.
보임? 오른쪽.
네, 우리 뒤도 있고.
오른쪽.
오른쪽 쪽.
저 나무에 있어요, 나무.
와, 뭐야!
야, 오른쪽, 오른쪽. 오!
가만히 있는 거 못 맞추냐, 근데.
아이템이 없어.
하나 헤드.
야, 스크스 너무 잘 쏴. 너 오면 힐템을 줘야 되잖아.
아니야.
야, 앞에 집에 붙었어, 사람들.
다른 팀인데?
누나 나오셨.
나이스. 뒤에, 오른쪽 위에 하나 있다.
바퀴.
오른쪽 위에, 85방향.
괜찮다.
기절! 아, 기절이란다. 개피. 나 원기절, 천천히.
야, 커.
나이스.
컷이야, 컷이야.
자, 잡았대, 기현아. 기현 잡았대. 저기다.
잡았어? <laughs> 형, 여기.
330방향. 한 명 뛰어오고 있었어. 여기 살려. 어. 나이스, 나이스.
언덕에서 내려오는 중?
어디?
자기장 들어가야 돼.
내 바로 앞에.
자기장 어차피 우리 앞에 담이 있어.
빵!
뭐야?
내 바로 앞에 있어. 에, 안 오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우리 왼쪽, 우리 왼쪽은 아예 다 잡은 거야?
위치가 너무 안 좋아.
아니야, 못 잡았어. 아닌가? 다 잡았나?
여기 두 명 있어요, 여기. 여기 두 명 있고, 한 명 모르겠어. 내 바로
왼쪽 담에 있나?
야, 왼쪽에 있어.
앞에 돌이랑, 어이? 두 명 있어.
오케이. 뭐야, 폭. 야, 집에 있다, 집에!
내 바로 앞에 돌이랑, 저기, 언덕 위 돌.
야, 폭!
누나 제 바로 앞에 있어요?
와, 죽을 뻔했다.
오른쪽 말고 제 정면.
뭐야? 야, 쟤 집에서 경박 살려나 본데? 안 나와.
조심하세요. 저기 온다. 저기 언덕 위에
나온다. 컷.
나이스.
언덕 내려와. 내 바로 앞에 내 두 명. 바로 앞에.
두 명 확인.
안 돼. 누나가 죽으셨어.
살려,
여기 두 명.
잠깐만, 살려. 야, 기현아, 죽으면 안 돼, 봐.
어떻게
너 기다려봐. 나 오른쪽으로 돌게.
얘는 자기장 2인가?
야, 지금 힐템, 야, 힐템이 아예 없는데, 나?
저도 이제 없어요.
여기 두 명 있어요? 조심.
오른쪽, 오른쪽. 용대 시체 쪽으로 나왔다.
그냥 계속 가만히 있어야 돼. 아, 그래서 키안, 너 살짝 오른쪽 봐봐. 너 지금 오른쪽 봐봐. 오른쪽 봐봐.
오른쪽 돌았다, 오른쪽 돌았다.
잡아줘야 돼. 나이스.
하나 더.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시체다.